오, 방금 probe가 우측 무빙. 하지만 바로 정신을 부여잡고 다시 좌측 미네랄 캐주고 있어요. 자, 비운의 사나이 백대건 선수 일곱 시에 위치해 있고요. 어, 이제동을 빙의하는 저그 Gyeong 선수 다섯 시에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자, 백대건 선수. 이 선수가, 어, 굉장히 좀 날카로운 빌드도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two gate를 할지 아니면, 어, 포지 더블을 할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은 오버풀을 선택해주는 Gyeong 선수. 일단 안전하게 하면 안 진다라는 마인드를 기본적으로 깔고 있는 것 같고요, Gyeong 선수는. 어, 근데 Geon 선수 또한 이 선수한테 나는 꿀릴 게 없다 라는 마인드로 포지 더블을 선, 어, 선사하는 모습. 자, overlord 봤고요. 이 선수, Geon 선수의 스타일을 좀 말하자면은, 이 선수 살짝 뭐랄까, 늙은 여우라고 해야 될까요? 나이는 있지만 조금 그래도 잔 꾀가 많거든요, 이 선수. 백전노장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선수를 위해서 하는 말이 아닌가 싶을 정도로 굉장히 찰떡 같은 말이죠. 자, 야, 씨, 캐논, 잠깐만요. 캐논 안 짓고 게이트부터 짓는 거 맞나요? 어? 어, 잠깐만, 이거 Geon 선수 너무 조금 욕심을 과하게 낸 거 아닌가요? 이거 맞나요? 어, 저글링 바로 뛰는데요. 물론 다행인 건 투링밖에 없는데 투링한테도 좀 피해를 받지 않을까요? 이 정도면? probe 한 마리 더 나와야 되지 않을까요? 어, Geon 선수, 어? 어, 뭐하죠 이 선수? 어? 오! 우와!
아니 이런, 아니 이런, 이런 엄청난, 아니 이, 이게 백대건, 이게, 이야, 뭐죠? 어? 와우. 와, 이 선수 이걸, 이걸 노렸군요. 와, 이 선수 저보다 한 수 위에 있습니다, 지금. 어, 지금 방금 저 눈으로 보고도 믿을 수 없는 엄청난 플레이를 봐버렸어요. 진짜 아까 말했듯이 늙은 여우라는 비유가 정말 적절하죠. <laughs> 어, 이런 플레이를 어떻게 젊은 여우는 이런 거 못합니다. 이거는 늙고 영악한 여우만이 할 수 있어요. 어, 저글링 계속 클리어. 세 마리 죽었어요. 세 마리. 그러니까 이거는 일건 알고 놀이 이, 이 플레이를 이미 몇 번 한 거예요. 이거를 이득을 몇 번 봤기 때문에 건 선수 저글링이 오지만 전혀 당황하지 않고 바로 포지 박는 판단. 이거는 오, 엄청났어요. 이 선수 정말로 영악하고 간사합니다. 어? 가 아니네요. 저글링을 한번 뽑나 싶었는데 적당량을 뽑고 질럿을 상대해주는 모습. 이게 지금 저글링이 어찌됐든 아까 세 마리가 죽었기 때문에 엄청 많이 찍었거든요. 아, 이 선수 설마 자기만의 또 독방으로 들어갔어요. 이 선수 자기의 방에 있을 때는 무적이거든요. 와, 역시 영악해요, 이 선수. 자, 본인의 방에 <laughs> 퇴근하면 방에 문 닫고 들어가듯이 지금 들어가 버렸습니다. 이 선수가 방에 있을 때만큼은 그 누구도 무섭지 않거든요. 자, 자신만의, <laughs> 자신만의 안식처에 들어와서 편히 쉬고 있는 서-, 건 선수. 이 선수 잔인합니다. <laughs> 이 선수 지금 독방에, <laughs> 독방에 들어와서 바로 피파 켰어요. 지금 피파하고 있습니다, 백대건 선수. 자, 무서운 선수예요, 이 선수. 아, 근데 probe가 왜 이렇게, 아, 뭉쳐있네요. 어, 아닌가? 아, 가스를 좀 빨리 캐가지고 앞마당 probe가 좀 적어 보인, 보였네요.
그래도 경 선수가 좀 불리하게 시작한 것 치고는 드론을 굉장히 잘 째놨거든요. 보시면 드론이 한 부대가 앞마당에서 일을 하고 있고, 본진도에 한 부대, 그리고 세시 쪽은 overlord가 지금 막혀서 살짝 놀고 있는 모습. 어, 이 zealot 타이밍 살짝 overlord가 막혀 있어서 매서운데요. 오, 이거 건 선수 좀 날카, 어, 심지어 여기 있던 백대건 선수 꺼내와서 오질럿으로 합세했죠 지금. 자, 오, 이거 살짝 오버 막힌 타이밍이라. 어, 근데 이거, 이건 아니죠? 그쵸? 와우! 어, 이거 좀 센데요? 센데요? 드론 안 비비면 못 막을 것 같은데요? 어, 자신보다 상위 tier인 경 선수를 제압하나요? 백대건 선수? 어, 이거는 저거팀의 예정에 없던 경우거든요? 막강한 우승 후보인 경 선수를 백대건 선수가 늙은 여우의 백대건. 와우, 이러면서 깔끔한 사 게이트까지. 오, 이 선수 제가 잊고 있던 새에 더욱더 뭔가 발전해지는 느낌이에요. 저. 야, 딴딴이에요. 딴딴이. 딴딴이는 죽지 않아요. 하지만 이제는 갈 때가 된 것 같습니다. 하지만 피해 다 줬죠, 줄 거. 저거 지금 드론이 없어요. 자, 지금 긴급 히드라를 뽑았는데, 아, spire까지 지었고 히덴까지 지어져 있는 상황에서 세 시에 드론을 못 붙이고 어쩔 수 없이 히드라를 강요받았기 때문에, 아, 와, 와, 백대건 선수 엄청난 콤보예요. 와, 이러면 stargate가 아니고 이거 코어 사업인가요, 이거? 보통 이러면서 커, corsair 공업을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바로 사업드라를 준비하는 것 같아요. 상당히 막기 힘들 것 같죠, 저그 입장에서. 자, 여기서 혹시 백 개만 좀 더 쏴주실 분 있나요? 백 개만 받으면 환전할 수 있거든요. 혹시 좀 불쌍한 제 영혼 구해주실 분 한 명 구합니다. 네. 자, 그래서 뮤탈이 나왔는데, 아, 가난하고 overlord가 자꾸 막히네요, 이 선수. 백대건 선수의 전략적 휘둘림에 의해서, 네, 정신을 못 차리고 있어요, 경 선수.
사공사공 트래쉬가 누구지? 야, 백대건식 이거는 못 막을 것 같은데요. Templar 두 방. 아, 이거 히드라에 한 방. 어우, 쉣. 여기 한 방 더 있어요. 와우, 일부러 모았다가 천천히 써버리기. 는 막히긴 막히는데 이 정도면 막힌 게 막힌 게 아니죠. 와, 이러면서 한 마리는 드론 점사. 어, 진짜 이 선수 뭐죠? 황, 황씨라고. 어, 이러면서 Dark Templar. 근데 경선수가 확실히 그래도 상위 tier라서 조금 버티니까 조금씩 따라잡는 느낌은 들거든요. 이거 아홉 시도 저지시키려고 바로 뛰어가고. 근데 건 선수는 부랴부랴 지금 뛰쳐나가는데, 어, 이 병력이 좀 힘들릴 것 같은데요, 경선수? 아홉 시 깨는 게 문제가 아니고요. 본인 앞마당부터 막아야 됩니다. 어, 이거 좀 피해 받겠는데요. Zealot move 땡기면은, 어, 그 승수야, 아직 좀 많이 남았다. 야, 승수야, 백 개만 쏴주면 안 되겠냐? 백 개만 쏘면은 환전해서 너랑 맛있는 거 먹을 수 있는데. 우리 행복해지자, 승수야. 자, 이거 백 대건이라면 이 High Templar 절대 놓치지 않을 겁니다. 백 대건이라면 이 High Templar 절대 놓치지 않죠. 그렇죠. 근데 이거 어, 게임이 살짝 저그가 할만해진 거 같은 거는 제 착각인가요? 프로토스가 좀 병력을 많이 버렸거든요. 물론 토스 이거, 이거 가는 건 안 돼요. 어, 저 Templar 개 많거든요. 이거 보면 후다닥 도망가야죠. 와우 와우. 저그 공일업, 토스는 공이업. 어, 근데 High Templar mana가 좀 속수무책으로 빠지고 있는 감이 있어요. 어, 면상변태, 면상변태 들어가는데 이거는 좀 그랬고요. 아, 근데 토스가 확실히 초반에 이득 본 게 많긴 했네요. 근데 이거 지금 Templar mana가 거의 빠졌는 애들이거든요. 이거 막으면 또 모르지 않을까요, 이번에는? 만약 이거 경선수가 막은다면, 아, 근데 투악한, 와우. 이건 근데 막기 힘들긴 하겠네요. Sunken이 하나라도 더 있으면 모르겠는데.
어, 근데 경 선수가 히드라를 좀 잘 나눴거든요? 어? 어, 막은 것 같은데요. 어, 이러면은 이젠 진짜 저그 괜찮지 않습니까? 자, 스자랄 소이지의 시선으로 봤을 때는 이거 경 선수가 기본 체급이 더 좋기 때문에 이렇게만 막아도 운영 가면 경 선수가 이길 것 같은데요? 지금 보시면 백대건 선수의 본진 자원이 급격하게, 어, 마르고 있거든요. 어, 일단 한시를 저격하는 움직임은 매우 좋습니다. 한시를 무난하게 주면 저그가 무조건 이기기 때문에. 자, 이제 경 선수는 좀 간단해졌어요. 지금 토스 덩어리가 깨졌기 때문에 지금 타이밍에 본인이 조금 압박을 해줄 필요가 있거든요. 어, 해처리, 해처리, 해처리. 깨지진 않을 것 같긴 한데. 아, 그쵸. 어, 아홉 시를 그래도 저지하면 좋아 보이는데 일단은 경 선수가 좀 수비를 먼저 집중하려는 움직임이네요. 어, 어, 일단은 근데 건 선수가 조금 단순 질드라군으로 한시를 무리하게 가는 느낌이 있는데, 이거 한시에 라바 하나 변태하는 센스만 한다면? 한다면? 이병력 싸먹히면 진짜 게임 세스코 나요. 센스 보여주나요, 경선수? 경선수? 경선수 센스? 센스? 아, 좀 늦었어요. 지금이라도 해야, 지금이라도 해야 돼요. 그렇죠. 지금이라도 하고 쌈 싸먹기. 어, 그렇죠. 풀어야죠, 풀어야죠. 오, 이거 잘 먹었는데요? 이게 상위 티어다. 어? 이거 역전 좀 나온 그림 나왔죠? 어, 백대건 선수 이거는 병력 너무 갖다 버렸어요. 이제는 더 이상 덩어리 잘 안 나옵니다. 아, 백대건 선수가 아까 급하게 들어갈 필요 없이 덩어리 모으면서 그냥 천천히 좀 묵직하게 했으면 어땠을까. 그랬으면 아마 경 선수가 그 묵직함을 감당하지 못했을 것 같거든요. 근데 조금 뭔가 이제 조금 조금씩 던져주다 보니까 이, 이거를 양분 삼아 받아먹고 경 선수가 좀 그걸 흡수한 느낌이 들어요. 어, 이제는 저그 병력이 더 많죠. 아, 이거는 이제 토스가 아홉 시는 있지만 저그도 한 시가 돌아가서 어, 이거는 저그가 더 좋아 보입니다.
어, 이런 어쩔 수 없는 열두 시 몰머리인데 꼼꼼한 경 선수는 지금 overlord를 펼치고 있거든요. 그리고 열두 시도 아마 보지 않을까 싶은데, 아, 걸렸어요. 바로 걸렸어요. 아, 취소하는 모습. 아, 뭔가 좀 쓸쓸해 보이네요. 이 모든 걸 취소하고 망연자실하게 이렇게 누워있는 probe가 뭔가 좀 쓸쓸해 보입니다. 병력들이 지금 보면은 좀 생기를 다 잃었어요. 병력들이 뭔가 다 더 이상 살고 싶지 않은 느낌을 주고 있거든요. 네, 뭔가, 뭔가 슬픈 유닛들입니다. 하지만 어쩔 수 없이 전장에 뛰쳐나가요. 나가는데, 아, 그곳에는 냉혹한 현실이 기다리고 있거든요. 아, 아, 그래도 최대한 힘을 내는 백대건 선수지만 냉혹한 현실을 그를 이해해 줄 수 없어요. 아, 이거 못 뚫쳐. 와, lurker 쌈 싸먹기. 아, 스톰은 많아요. 스톰은 많은데, 어, 근데 저그가 좀 lurker를 좀 잘못 갖다 박긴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히드라 웨이브로 스톰 한 방 더. 아, 근데 이렇게 교환하면은 누가 좋냐? 바로 저그가 좋죠. 아, 저그 유닛 셉니다. 아, 백대건 선수가 참 다 잘했는데 마지막 뒷심이 좀 계속 아쉽네요. 뭔가 좀 더 많아야 되는데 살짝 뭔가 엉성한 느낌. 근데 경 선수가 또 되게 잘하네요. 확실히 이 선수가 상위 티어인 데는 이유가 있는 게 느껴지네요. 아까도 그렇고 이번 판에도 그렇고 이 선수가 빈틈이 없습니다. 굉장히 안정적으로 운영을 잘해줘요.
자, 경선수 정도 클래스가 되면은 이제 슬슬 자기가 이제 많이 유리하다라는 거를 인지할 거거든요. 그럼 슬 공격 타이밍 잡, 잡을 겁니다. 토스는 지금 본진과 앞마당 자원이 모두 떨어졌고요. 이 어떻게든 열한 시 쪽 라인을 구축하지 않으면은 이길 수 없는 걸 알고, 또 경선수 입장에서는 그 라인만 주지 않으면 이긴다는 걸 반대로 알기 때문에, 자, 나가죠. 이 공격을 토스가 막기 버거워. 아, defiler는 이건 진짜 재앙인데요. 이것까지 갖춰서 가면은 가뜩이나 막기 버거운 백대건 선수한테 진짜 재앙인 겁니다. 아, 그리고 심지어 병력도 따로 싸우고 럴커가 한 부대가 넘어요. 와, 그리고 심지어 저게 주병력이 아니고요. 여기에 그만하는 양이 두 배, 두 배 되는 양이 여기 더 있습니다. 자, 심지어 다크스웜까지 준비하고요. 와, 잔인한 consume까지. 경선수가 확실히 잘합니다. 확실히 잘해요. 와, 이러면서 난전. 난전해주고 스톰 여기서 빼게 만들고, 그럼 스톰 없을 때 정면으로 이제 휘몰아치는 사이즈 이제 나옵니다. 이제 준비할 것 같아요. 지금 병력량 파악했거든요. 경선수 이제 들어가지 않나요? 자, 이제, 이제 정비하죠. 들어갈 준비하는 겁니다. 자, 이 마지막 전투로 어, 경선수의 화려한 피날레가 장식되지 않을까. 자, 갑니다. 전 병력 출, 총출동해요. 심지어 여기 육럴커가 놀고 있는데도 어, 저그가 이길 것 같아요. 쌈 싸먹기인가요? 양방 쌈 싸먹기? 이거 진짜 샌드위치인데요? 아, 이제 이 병력 올려야죠, 다시. 진짜 샌드위치 한번 해야죠. 오, 이거 lair는 뭔가요? 아, 올라갑니다. 자, 맛있는 샌드위치를 제조하러 가요. 오, 오. 이건 그냥 burrow 해도 되죠? 아, 피나무라. 이 선수 지금 일부러 burrow 안 하고 안 싸워줘요. 솔직히 그냥 싸워도 됐는데 그냥 침 뱉고 도망갑니다. 아, 여기를 막아야 되거든요, 백대건 선수. 이 멀티를 못 지키면은, 아, 근데 여기 럴커가 다수가 burrow 돼 있고요. Dark Swarm까지 쳐진다면은 Dark Swarm 뽕? 아, 이러면은, 아, 안돼, 안돼, 안돼. 아, 샌드위치. 아우, 쉣. 와우. 아, 이거는 지지 나오겠는데요, 백대건 선수.
아, 마지막 최후의 병력이 가보지만, 아, 최후의 병력이 저그의 이제 남은 소수 병력과도 비견될 정도로 약해 보이네요. 와. 어, 근데 스톰 대박, 스톰, 스톰, 지지지지지지지지지지. 안 지지나요? 어, 지지입니다. 지짐이. 아, 근데 변태됐어요. 오, 와, 와. 아, 밀렸고요. 막혔고요. 그러면은 지지가 나오겠죠. 아, 이제 끝내러 갈 것 같습니다. 경선수. 아, 백대건 선수 못 막을 것 같은데요, 이 병력은. 아, 노장투혼을 발휘해봤지만 결국 여우는 호랑이한테는 안 되거든요. 어, 잔재주를 많이 부려봤지만 그저 호랑이 앞발질 한 번에 맥없이 고꾸라지고 마는 백대건 선수. 아쉽습니다. 야, 저그의 병력이, 어, 물길처럼 쏟아져요. 아, 왜 안 나가죠? 아, 지지.